안녕하세요. 배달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는 왕배입니다. 배민과 쿠팡의 배차 시스템은 과연 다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, 왕배의 개인적인 배달 경험에 의한 거를 참고해 주시고요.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배차 시스템은 쿠팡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. 뭐 도찐 개찐이야. 근데 쿠팡이 살짝 나아 보여. 첫 번째, 쿠팡은요, 라이더 위치에 가까운 콜을 꽂아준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나마 픽업하는 가게가 가까운 편인 것 같아. 그리고 조리 시간이 임박한, 조리 대기가 별로 없는 콜이죠. 타이밍을 잘 맞게 준다는 느낌이 들어. 요즘에는 쿠팡도 느려졌다, 쿠팡도 조리대기 생겼다, 이런 제보가 많긴 한데, 그냥 전반적으로 봤을 땐 배달의 민족보다는 쿠팡이 아직까지도 조대가 없는 느낌이 좀 들어요. 자, 그럼 배민 배차 시스템의 문제점, 왕배 느낌이고, 첫 번째, 라이더 위치에 먼 콜을 준다. 아, 이거는 진짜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. 매번 느껴지는 것 같아. 이게 왜 그런가 제가 추측을 해봤을 때 조리 시간 준수라는 정책이 생겨버렸죠. 그것 때문에 조리 대기가 많이 생겼고, 이 조리 대기 때문에 원성이 자자하잖아. 안 그래도 단가도 안 좋은데 가는 데마다 기다리고, 이거 완전 시급 작살난다, 이렇게 불만이 많으니까 아싸리 그러면은 조리대기 안 하게 먼 곳에 콜을 일부러 주는 느낌이다. 그러니까 가는 동안 시간 째라 이거지. 가는 동안 시간 녹여라, 이런 느낌이 들어요, 제 개인적으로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똥콜이 굉장히 많다. 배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배플이 권역을 늘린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아요. 아직 늘렸는지 모르겠지만 이 배플 권역이 짧다 보니까, 권역 안에만 배달하다 보니까 이 권역 밖에 있는 콜들은 아무래도 배민커넥트한테 많이 몰아주게 돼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똥콜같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지 않나, 이런 추측이 들어요. 그리고 묶은 콜도요, 합리적으로 줘야 되잖아. 동선이 비슷하다거나 묶어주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 콜을 줘야 되는데, 어쩔 때 보면은 그냥 동네 콜 하나랑 권역 외 콜 하나를 묶어줘. 이걸 왜 묶어주는지 모르겠어 사실. 똥콜 비중은 배민이 많지 않나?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건 의혹인데, 가끔요 콜이 없을 때, 콜 살 때 콜이 분명히 없었거든요. 내가 만약에 집에서 어플 켜고 기다렸다고 가정해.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가게에서 콜이 나왔으면은 그거를 나한테 미리 줘야 되잖아. 근데 이상하게 조리 완료 돼 있어. 나온 지 한참 됐어. 이런 콜을 한 번씩 줘. 그러니까 얘는 중간이 없는 거야. 어쩔 때는요, 먼 거리에 있는 데를 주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데 시간이 많이 남은 걸 주거나, 그래서 가면 조리대기가 발생하게 그렇게 주거나, 그 두 가지 중 하나인데, 진짜 가끔 내 근처야. 근데 조리 완료야. 지금까지 안 주다가 왜 조리 완료 음식 나온 지 한참 된 걸 주지? 라는 의혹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여기서 제가 뇌피셜로 추측을 하자면, 아니 이거 혹시 배플한테 콜을 돌리다가 안 빠지니까 커넥터한테 넘긴 건가? 하는 의심이 듭니다. 이게 왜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냐 하면은, 제 추측 망상이 사실이라면 그럼 먼저 콜에 우선권이 있다는 얘기잖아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문제죠. 그냥 내가 느끼기에 이렇다는 겁니다. 뭐 팩트는 없어요. 이건 모두 제 개인적인 경험에 느낀 바에 의함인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아, 그리고 그 번외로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보자면, 콜이 많고 적음을 알려주는 지표 있잖아요. 쿠팡 같은 경우에는 포크 표시도 있고요. 배민 같은 경우에는 뭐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그 버튼이 있죠. 버튼 누르면 영역마다 뭐 주황색은 덜 많은 거고 빨간색은 많은 거고 그거 있잖아.
배달의 민족은 그걸 눌러야 보이기 때문에 잘 안 보는 것 같고, 쿠팡 같은 경우에는 포크를 믿을 수가 없어. 이젠 아무데나 찍는 느낌이야. 하지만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단가 옆에 보통, 바쁨 이런 거 뜨잖아. 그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거까지 속이진 않는 것 같아. 그게 보통이면 진짜 콜이 없고 이런 것 같거든. 근데 배달의 민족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. 배달의 민족 단가 옆에 보통 이런 거 있는 건 믿을 수가 없어. 뭐 항상 보통이야. 기본이 보통이야 거기는. 그리고 바쁘다고 하는데 뭐 라이더가 많아서 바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콜이 안 주더라고. 그때 항상 배민과 쿠팡을 같이 켜놓으면, 예를 들어서 배민 같은 경우에는 참 얘가 콜도 없는데 단가 그럴 때 좀 조금씩 올려놓더라고. 뭐 많음, 좀 혼잡하대. 그때 켜보면 콜을 안 들어와. 콜이 없는 거지. 근데 쿠팡 켜보면 적음 이렇게 떠있더라고요. 그래서 콜량 알림 지표도 쿠팡이 좀 더 정확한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라이더가 많아서 나한테 콜이 안 오는 걸 수도 있어. 그냥 노동자로서 제가 느끼기에 그렇다는 겁니다. 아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